이렇게 어깨 라인이 딱 잡히거든요. 중요한 얼굴형 관리죠? 꾸준히 해줘야 돼요. 이렇게 쇄골 라인을 따라서 꾹꾹 셀프 마사지 하면서 오프숄더도 입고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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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매일 하고 있는 제 괄사 루틴을 보여드렸는데요. 쭈콩이들 hi, 쭈이에요. 쭈콩이들 이제 날씨가 너무 더워졌잖아요. 더우면 어떡해요? 우리 시원하게 오프숄더랑 민소매 입어야죠. 우리 쭈콩이들이 더 예쁘게 오프숄더랑 민소매 입을 수 있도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상체관리법 2탄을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laughs> 쭈콩이들 제가 저번에 올렸던 나만 알고픈 예쁜 상체관리법 영상이 조회수가 80만 회가 넘으면서 빵 터진 거예요. 많은 쭈콩이들이 이 영상을 봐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상체 관리에 관심이 진짜 많으시구나라는 걸 알게 돼가지고 우리 저번 영상에서는 포인트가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하는 게 있었잖아요. 물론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하는 것도 좋은데 손에 힘이 잘 안 들어갈 수도 있고 또 몇 분만 해도 좀 힘들어져가지고 꾸준히 하기 힘들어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제가 더 쉽고 강력한 방법으로 매일 5분씩만 써가지고 이 어깨 라인이랑 얼굴형까지 관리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너무 편해가지고 제가 요즘에 이 방법으로 승모근이랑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 방법이 뭐냐면요. 바로 이 괄사를 활용하는 거예요, 쭈콩이들. 괄사 알죠, 괄사? 괄사 요즘 엄청 나오잖아요. 수많은 괄사 중에서 저는 이 아이를 픽했어요. 그 이유가 제가 예전에 이 영상에서 바이에콤이랑 협업을 했었거든요. 그때 아이크림이랑 이런 탄력 라인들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른 제품들에도 관심이 많이 갔었는데 제품 중에 얘네도 괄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한번 써봤는데 너무 완벽한 괄사인 거예요. 제가 얘의 장점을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쭈콩이들 일단 얘가 이 그립감이 너무 좋아요. 이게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막 오일 같은 거 바르고 마사지 해도 안 미끄러지거든요. 그리고 여기 돌기랑 이 지압존들이 되게 공격적인 구조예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눌러주면 한 방에 엄청 시원해요. 여러 번 꾹꾹꾹꾹 눌러줘야 되거나 힘이 잘 안 들어가서 아무리 해도 안 시원한 괄사가 아니라 진짜 한 방에 딱 시원해져요. 여기 보면 이렇게 지압존이 되게 여러 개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부위에 맞춰서 사용해주면 엄청 효율적이고 편하거든요. 막 괄사가 어디 한 군데에만 쓸 수 있게 나오면 막 여러 개 써야 돼서 귀찮잖아요. 이거 썼다 저거 썼다 이거 썼다 저거 썼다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 괄사는 온몸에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얼굴 굴곡 그리고 몸 굴곡에 아주 딱 맞아요. 그리고 얘 소재가 들려요, 쭈콩이들? 1250도에서 3번 구운 도자기예요. 막 플라스틱 이런 게 아니라서 엄청 튼튼해요. 그래서 저는 수많은 괄사 중에서 이 아이로 마사지를 해준답니다. 쭈콩이들 이제 본격적으로 제 일상 괄사 루틴을 보여드릴 거예요. 딱 5분 루틴이니까 이걸 도대체 어떻게 쓰는지 잘 보고 우리 쭈콩이들도 따라해봐요. 자, 쭈콩이들 밤이 됐어요. 지금 밤이라고 생각하고 자, 우리 이제 밤에 세수하고 얼굴 스킨케어까지 다 하고 그리고 나서 이 앰플을 이제 턱이랑 어깨에 이렇게 다 덕지덕지 발라요.
여기 승모근에도. 자, 그리고 첫 번째는 일단 마사지 준비 단계예요. 제가 혼자 피로를 풀어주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 괄사 이렇게 쓰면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고 관자놀이 이렇게 꾹꾹꾹 눌러주는 거예요. 그럼 쭈콩이들이 너무 시원해요. 그냥 스트레스가 다 풀리는 것 같아요. 진짜 막 할 일 많고 할 때 두통이 가끔 심한데 그럴 때 이걸 이렇게 해주면은 다 싹 풀리더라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중요한 얼굴형 관리죠. 쭈콩이들 앰플이 <laughs> 흘러내려왔어요. 자, 얼굴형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잡고 여기 아까 묻혀놓은 앰플을 이렇게 살짝 비벼가지고 여기 턱 라인을 따라서 위로 긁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여기 저작근, 앙앙앙 이 부분을 똑같이 이렇게 잡고 위로 이렇게 긁어줘요. 너무 시원해요. 반대쪽도 얼른 해줄게요. 자, 그리고 오프숄더 입으려면 제일 중요한 목 라인이랑 승모근. 자, 쭈콩이들 이번에는 이렇게 잡고 여기 앰플 아직도 안 말랐죠? 이거를 묻혀가지고 이 사각근을 이렇게 밑으로 긁어줘요. 아, 너무 시원해요, 쭈콩이들. 특히 막 편집하고 이럴 때 제가 지금 편집하다가 지금 영상 찍는 거거든요, 쭈콩이들. 그래서 목이 너무 뻐근한데 그럴 때 이렇게 몇 번 해주면은 진짜 다 풀려요, 목 아픈 게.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잡아서 이 부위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승모근까지 이어서 마사지 해주고 반대편 쭈콩이들 보여요? 이렇게 승모근까지 이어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목이랑 승모근 마사지로 해줬잖아요. 그 다음에 스트레칭도 꼭 해줘야 돼요. 쭈콩이들 제가 1탄에서 알려드렸던 거 기억나죠? 이렇게 여기 잡고 당겨주면서 반대팔은 앞뒤로 왔다 갔다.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반대팔은 앞뒤로. 저는 이렇게 괄사하고 스트레칭도 꼭 같이 해주거든요. 피스 피스. 이렇게 하면 이제 목 라인부터 승모근까지 케어가 돼요. 그리고 쭈콩이들 여기 이 지압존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꾹, 꾹, 꾹 눌러줘요. 그럼 너무 시원해요. 확실히 손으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괄사로 하면 힘도 덜 들어가고 훨씬 시원하거든요. 그리고 이번에는 쇄골 라인을 관리를 좀 해줄 건데 여기서 이렇게 잡고 이 부분으로 이렇게 쇄골 라인을 따라서 쓸어줘요. 살살 살살. 항상 괄사할 때는 쭈콩이들 너무 세게 하면 안 돼요. 부드럽게 적당히 이렇게. 그리고 이제 좀 추가적인 부분들, 여기 대흉근을 이 부분으로 이렇게 쓸어 내려주는 거예요. 살살. 여기 너무 세게 하면 <laughs> 빨개지거든요? 세게 하면 안 되고 살살 부드럽게 쓸어 내려주고 그리고 팔뚝! 팔뚝은 여기다가 바로 앰플을 묻혀가지고 좀 비벼주고 이번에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쓸어줄 거예요. 그러면 너무 시원해요, 쭈콩이들. 아 맞아, 쭈콩이들 괄사할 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제형이 빨리 마르는 제품을 바르고 하면은 되게 마찰이 생기면서 자극적이거든요? 계속 덧발라줘야 돼요. 그래서 쫀쫀하면서도 촉촉함이 오래가는 제품들로 써야 되거든요. 저는 그래서 요 계속 썼던 요 콜라겐 퍼밍 앰플이랑 아니면은 요 콜라겐 퍼밍 아이크림을 같이 써주거든요. 이거 제가 저번에 협업했던 아이크림인데 지금까지 꾸준하게 써주고 있는 아이.
이렇게 괄사할 때 일반 제품들 말고 콜라겐 들어간 제품들을 같이 써주면 마사지로 붓기는 빼고 탄력은 또 채워지거든요. 꿀팁이에요. 자, 쭈콩이들, 요렇게가 저의 데일리 괄사 루틴이에요. 저도 이거 처음에 괄사 시작할 때 도대체 뭐 어디 부위를 몸 어디다가 갖다 대야 되는 거야 하면서 엄청 헷갈려 했거든요. 근데 이거 루틴 보고 한 3, 4번 정도 따라 하잖아요. 나중에 그냥 자기 전에 눈 감고 그냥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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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거든요. 괄사 마사지는 특히 습관이 중요해요. 습관적으로 꾸준히 해줘야지 이렇게 어깨 라인이 딱 잡히거든요. 그리고 전 사실 이거를 가끔 가지고 다녀요. 이제 편집할 때. 그래서 카페에 앉아서 이제 편집하다가 목이 막 너무 뻐근해. 막 근육을 좀 풀어줘야겠어 하면은 이거를 가방에서 주섬주섬 꺼내요. 그리고 이제 혼자 이렇게 마사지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게 싹 풀려요. 그리고 또 열심히 편집하고. <laughs> 그리고 이제 진짜 중요한 촬영 있는 날은 아침에도 엄청 열심히 하고 가거든요. 제가 이번에 무신사 촬영이 여름 버전이라서 막 오프숄더, 탑 이런 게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막 촬영장 가서도 혼자 이러고 있었어요. 확실히 어깨 라인이랑 얼굴 라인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쭈콩이들 제가 보여드린 이 괄사가 티파니님 What's in my bag 영상에 소개된 후로 계속 품절이 나가 재입고돼가지고 재입고 기념 할인 중이래요. 진짜 얼른 쟁여야 돼요, 찐. 하여튼 쭈콩이들 오늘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는 제 괄사 루틴을 보여드렸는데요. 쭈콩이들 괄사할 때 너무 세게 하면 안 돼요. 막 너무 막 과격하게 하면 안 되고 부드럽게 적당한 압으로 꾸준히 해줘야 돼요. 오케이? 우리 쭈콩이들 제가 알려드린 이 루틴으로 셀프 마사지 하면서 예쁜 상체 라인 만들고 오프숄더도 입고 이번 여름 아주 불태워봅시다. 그럼 쭈콩이들 잘 자고요. 사랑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 안녕.